안녕하세요. 서울신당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용띠 해잖아요.
네네.
네, 올해 용띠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도의 용띠의 운은 대운, 대박의 해가 될 것 같아요. 좀 자세하게 들어가면, 자, 우리 이천 년생인 이십 대 용띠 분들은 모든 기운들이나 뭔가 시작되는 기운은 들어요. 근데 다만 내가 조금의 실수라든지 조금 사람들에 대해 내가 너무 섣부른 판단을 하거나 나의 말을 아끼지 않고 좀 내뱉는 그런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그래도 좀 순조롭게 넘어갈 수 있는 해는 될 수 있어요. 나한테 손해는 안 되는 해. 내가 실수만 하지 않으면 그것만 조심하면 되실 것 같고, 우리 삼십 대의 용띠분들은 뭐 사주마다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대체적인 재물운이나 금전운이나 명예운들이 조금 뒷받침되는 삼재지만 그래도 삼재를 덜 타고 가는 그런 운이 좀 들어오시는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박나는 해운. 그리고 이십, 삼십 대와는 조금 다르게 사십 대 분들은 조금 조심하고 가실 필요는 있어요. 봄을 지나서 이제 여름쯤, 초여름쯤 돼서는 약간의 사고수라든지 금전으로 인한 재물 손실이 조금 들어오시는 걸로 보이고, 날이 선선해질 때쯤에는 사고수, 사십 대 분들은 내 몸을 조금 조심해야 되는 그런 해이실 것 같아요. 환갑을 맞이하는 우리 육십 세 용띠 분들은 나 혼자는 뭐가 조금 힘들어요. 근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조력자, 좀 기운이 좋은 분들과 뭔가가 됐을 때는 좀 더 좋은 쪽으로 기우는 그런 기운은 들어요. 그래서 내가 내 주변에, 내 주변 사람들에 따라서 나의 운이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고, 또 요것도 삼재의 영향뿐 아니라 또 나의 사주와도 연관이 지어지니까 그거는 조금 알아가시고 조심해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칠십 대의 용띠분들은 좀 많이 안 좋기는 해요. 음, 다 용띠라고 다 좋은 건 아니고, 칠십 대 용띠분들은 건강도 그렇고 사업이나 이런 금전에 조금 실수도 있어 보여요. 그래서 내가 조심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주변에서도 조금 안 좋게 치고 들어오는 그런 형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조심도 하겠지만 주변 사람들도 내가 조금 어느 정도 방어막을 두면서 천천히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급하게 욱하는 마음으로 어떤 일이든 어떤 일을 진행하지 않으셨으면 그래도 크게 힘들지는 않지만 내가 건강 쪽으로만 조금 조심하고 그렇게 일을 천천히 진행하시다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어떻게 보면 이십, 삼십 대만 <laughs> 좋은 그런 갑진년이 될 것 같아요.
이십, 삼십 대 지금 현재 제일 궁금한 게 뭐 연애운이나 지금 사회적 분위기도 그렇고 뭐 취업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걱정이 될 텐데 그런 부분에서
그렇죠. 이십, 삼십 대 분들한테는 내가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들어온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십 대 분들도 어, 어떤 시험이라든지 이런 직장의 기운도 열려 있어요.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어디든지 도전하시고, 내가 뭐 어떤 시험이라든지 준비하시는 거 있으면 꼼꼼하게 잘 준비해서 하시면은 좋은 기운이 있어요. 그리고 삼십 대 분들도 어, 직장 내에서도 내가 승진이라든지 승급이라든지 그런 기운도 들어오고, 내가 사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좋은 기운으로 들어오니까 어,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조금 과감하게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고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고, 우리 사십 대 분들이나 뭐 육십 대 분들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다만 내가 건강 쪽으로만 잘 챙기시고 가신다 그러면 사업적으로나 이런 쪽으로도 문제는 되지 않으시니까 어, 잘 천천히 건강 챙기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궁금한 게 연애 쪽일 것 같은데
연애는 근데 우리 용띠 분들은 늘 주변에 항상 사람이 많아요. 늘 주변에 여자분들, 남자분들이 늘 많아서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실수만 하지 않으면, 나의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좀 더 호감적으로 다가가고 또 편하게 대해주면 그런 기운들이 좀 잘 통하실 거예요. 그래서 애인도 생길 수 있는 기운도 들고 또 내가 먼저 다가가는 용기도 가지셨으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다른 특별히 조심할 거라고.
다른 특별히 조심할 거는 우리 용띠분들이 뭐든 자신감 있고 뭐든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은 너무 좋은데 조금 그런 성급함이 실수를 불러일으킬 때가 많아요. 그래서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하고 천천히 가면 괜찮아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우리 용띠분들은 별 문제 없어요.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용띠라고 다 똑같은 건 아니고요. 또 제가 말하는 건 큰 틀에서 말을 한 거니까 또 세세하게 들어가면 또 각자 사주마다 그리고 나의 <laughs> 스님들마다 다 내려주시는 그런 힘들이 다 다르니까 더 궁금하신 거는 저 서울신당 찾아오시면 언제든지 궁금한 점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